오늘은 용돈기입장 어플을 한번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누르고 용돈기입장이라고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합니다. 다른 좋은 어플들도 많이 있지만 가장 간단한 어플을 위해서 이렇게 미니 용돈 기입장이라고 된 어플을 다운받겠습니다. 설치. 다운받아지면 미니 용돈 기입장 어플을 터치합니다. 자, 자동으로 로그인이 됩니다. 선생님의 잔액을 등록하라고 나오는데 그냥 잔액이 있으면 등록하지만 아니면 플러스를 누릅니다. 그러면 내용 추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용 추가 누릅니다. 내용 추가 누르겠습니다. 오늘 날짜 수입 금액은 만약에 용돈을 받았다 그러면 이렇게 5,000원을 눌러서 용돈이라고 써줍니다. 확인. 그러면 통계가 이렇게 나오죠. 현재 잔고 5,000원입니다. 자, 5,000원을 받았는데 만약에 지출을 했다. 자, 내용으로는 간식을 사 먹었다. 확인. 확인. 자, 그 다음에 어제 했었던 지출이 생각이 났다면 어제 날짜로 가서 전날이나 그 전날도 괜찮습니다. 내용 추가, 수입, 용돈, 확인. 확인 한 번 더 누릅니다. 그 다음 지출. 그 전날은 지출만 있었다면 내용 추가, 지출. 금액을 바로 누를 수도 있습니다. 내용으로는 선물 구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면 자기가 쓸 수도 있습니다. 확인, 확인 한 번 더 누릅니다. 9일 보면 현재 잔고까지 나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가기 누르면 날짜별로 자기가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에 했던 썼던 기록이 남아있고 통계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사용하고 일주일 동안의 자신의 소비 생활을 체크해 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